오늘은 지혜가 필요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서로 나누려고 합니다. 어, 저는 여주교회에 있을 때 주일에 설교가 없는 목회자였습니다. 어, 부목사님이 네 분이신데 저는 선임 목사였거든요. 선임 목사는 교육 파트를 맡지 않습니다. 교육 파트를 맡은 부목사님들은 주일에 그래도 자기 부서에 가서 설교를 해야 됐지만 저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작년 예배에 꼬박꼬박 다 참여하면서 서포트하고 그런 일들을 했기 때문에 설교가 없었죠. 주일 오후 예배에 헌신 예배 순번이 되면 네 명이 돌아가면서 부목사님들이 설교를 하니까 그러니까 네 주에 한 번 주일에 설교가 있는 그런 목사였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중단이 되었지만 여주 대신면에서 지평으로 가는 길에 곡수라는 곳이 있는데 가는 길에 보면은 군부대가 있습니다. 네, 언제부턴가 제가 여주교회 가기 전부터 계속 자매결연이 돼가지고 주일 오후 한 시 반에 부목사님 중에 한 분이 거기 가서 설교를 했었습니다. 그러면 거기 한 스무 명 정도 군인들이 앉아있는 그곳에서 설교를 했는데요. 교회 예배 시간과 또 시스템이 이렇게 변경이 되면서 어쩌다 보니 삼 년 이상 매주 오후에 저만 가게 되었습니다. 목회자는 설교가 없으면 목회자라고 하기가 어려워요. 정체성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매주 가는 그 오후 그 시간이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나도 드디어 주일에 설교가 있는 목사가 됐다. 네. 양수중앙교회 담임이 되면서 이제 매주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즐겁습니다. 물론 오래오래 매주 설교를 하다 보면 그 즐거움이 얼마나 갈지 선배 목사님들 이야기 들어보면 좋으면서도 한편으로는 힘들기도 한 게 이 주일 설교라고 하죠. 근데 우리 교회는 성도님들을 그리 자주 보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매주일 설교를 저는 너무너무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할 일입니다. 여기 오랫동안 설교하시고 은퇴하신 분도 계시지만 제가 잠깐 제 이야기를 하자면 저는 신학교 이 학년 때인 스물한 살 때부터 거의 매주일 설교를 했습니다. 청년부를 맡아서 하고 중고등부를 맡아서 하고 주일을 학교를 맡아서 하고 군복무 중일 때도 병장 때 군종병이 됐는데요. 대대 군종병이 됐는데 주일 저녁 예배 때 설교를 하고 수요일 기도에 설교를 했습니다. 설교가 없는 날도 거의 매일 큐티를 해왔고요. 그래서 지금도 매일 저녁에 어 다음날 나눌 말씀을 먼저 묵상하고 그리고 새벽에 저희 아내하고 둘이 말씀을 나누고 그리고 여덟 시 좀 지나서 교인들에게 단톡방으로 이렇게 묵상한 내용을 보내죠.
성경을 꾸준히 접하다 보니까 소위 노하우라는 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떤 본문을 만나도 별로 겨-, 걱정이 없게 됐습니다. 레위기나 요한계시록을 접해도 아, 금방 핵심 메시지를 잡게 되고요. 그리고 아, 이 설교는 어떻게 풀어야겠다라는 게 머릿속에 그려집니다. 근데 이것이 제 자랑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것이 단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선은 게을러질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늦게 준비를 해도 금방 설교 준비를 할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이 들게 되죠. 그러니까 미룰 수가 있어요. 미리미리 준비하고 충분히 준비하고 또 곱씹고 또 곱씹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닥쳐서 해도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머리 한구석에 늘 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단점은 뭐냐면 굳이 기도하지 않아도 설교 준비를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즉, 성령님께서 개입하시고 조명하시고 감동을 주지 않으셔도 그동안의 노하우로 설교 한 편이 그냥 만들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거죠. 엄밀히 말하면 기도하지 않았으니까 성령님의 도움은 없는 거죠. 그리고 이것은 설교라고 하기보다는 연설문에 지나지 않을 겁니다. 물론 설교를 듣는 분들은 그 내막을 모르니까 어쩌면 신선하게 느낄 수도 있고요. 잘 들었다고 할 수도 있고 은혜 받았다고 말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성령님께서 기-, 개입하지, 개입했을 리가 만무하니까 그 말씀이 뿌리 내릴 수도 없는 거고요. 그리고 삶의 변화를 이끌 수도 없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았으니까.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그런 목회자를 그냥 봐주셔서 듣는 이가 변화되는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그것은 그 목회자가 잘 준비한 설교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성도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것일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사울 왕이 하나님께 전혀 기도하지도 않고 사무엘 선지자에게 책망을 듣고 회개하지도 않고 전혀 변하지 않았는데도 이상하게도 사울 왕의 그런 결정적인 실수 후에 일어난 전쟁마다 다 승리했어요. 제일 마지막 전쟁, 사울과 왕자들이 다 죽은 그 전쟁을 제외하고는 참 신기하게도 다 승리했거든요. 그러면 그것이 사울왕 때문에 그렇나요? 사울왕의 리더십 혹은 전술 때문에 그랬습니까? 아니죠. 그것은 사울왕과 상관없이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전쟁을 승리하게 해주셨던 것뿐이에요.
설교자로서 노하우라는 것은 참 좋은 겁니다. 하지만 이 노하우, 이 경험은요, 늘 타성이나 교만이나 이런 것과 늘 긴장 관계를 형성하고 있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타성이나 이 교만에 져버리면 살아있는 말씀을 전할 수 없는 거예요. 목회자는 없고 입만 살아있는 연설가, 달변가만 남게 되는 거겠죠. 그러면 목회에 있어서 이 노하우와 이 경험의 문제가 꼭 설교에만 국한되느냐? 설교만 노하우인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성막을 지을 일꾼, 이 리더로 브살렐이라는 사람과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을 세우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하시고 지혜와 총명과 지식을 부어주셨습니다. 근데 그 두 사람에게만 부어주신 것이 아니라 다른 여러 일꾼들에게도 하나님이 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이 일을 하도록 했어요. 삼십일 장 이 절 오늘 읽진 않았는데 그 말씀을 자세히 보면 이 사람들이 평소에 어떤 사람이었는지에 대한 설명은 없습니다. 먼저 하나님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그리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성령님이 주신 그 능력과 지혜와 총명으로 여러 지식을 통해서 노동을 했어요. 금은 보석을 세공하고요. 그리고 천을 짜고 수를 놓고 성막의 기구들을 만들고 아주 정교한 그런 작업들을 다 했습니다. 여주교 이야기를 또 하나만 더 하겠는데요. 거기에 새가족을 정착시키는, 그리고 기존 성도들을 훈련시키는 프로그램, 뉴라이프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준비하는 첫 모임에서 언젠가 이 본문을 가지고 제가 설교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누구는 이제 조가 이렇게 형성이 되면 조장과 그 다음에 그러니까 리더라고 하고요. 리더와 헬퍼, 부조장이 세워집니다. 그리고 조원들이 있게 되겠죠. 그리고 찬양팀이 있고요. 주방팀이 있고 데코팀이 있습니다. 그리고 설치팀이 있어요. 그리고 행정팀이 있습니다. 이 각 팀들이 다 나눠져서 그 뉴라이프 그 기수에 훈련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올인을 하게 돼요. 그러면 누구는 리더로서 그들과 영적인 대화도 나눠야 되고 그들 대화를 이끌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그 사람들을 챙겨야 돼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냥 커피 타다 주고 간식 갖다 주고 화장실 갈 때 같이 갔다 오고 계속 연락하고 책, 교재 잘 챙기고 명찰 챙겨주고 이런 일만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미리 다 설치하고 또 안 보이는 곳에서 치우고 이런 일만 하는 거죠.
그러면 성령님의 지혜가 가장 많이 필요한 임무가 무엇일까요? 당연히 리더일 수 있겠죠. 하나님이 순간순간 지혜를 주셔서 그 심령을 만질 수 있어야 되고, 또 대답도 잘해야 되고, 잘 이끌어야 되고, 혹시 논쟁이 있으면 중재도 해야 되고, 이렇게 느낄 수 있겠죠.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 시간에 내내 중보기도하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에게도 성령님의 지혜가 필요할 수 있겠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모세나 아론처럼 영적으로, 영적으로 이끄는 그런 사람에게만 지혜를 주신 것이 아니라 그런 것과 전혀 상관없을 것 같은 브살렐 그리고 오홀리압 그리고 기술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성령의 감동과 지혜를 주셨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에서의 모든 일에 대한 한 분 성령님께서는 동일하게 대해서, 동일하게 이 일을 여기시고 어떤 일이든지 간에 우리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목회자인 제가 설교 준비할 때 성령님의 지혜를 구하고 기도해야 된다고 한다면 전구 하나 가려고 사다리를 펼칠 때도 성령님의 지혜를 구하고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목사 안수를 받고 나서 일 년 후에 제가 대전에 부목사로 부임을 했습니다. 언젠가 교회 외벽에다가 큰 엘이디 전광판을 달게 됐는데요. 옥상에서 전선을 내려가지고 달면 돼요. 근데 그 목사님은 유독 밖으로 전선이 노출되는 것을 유독 싫어하는 분이셨습니다. 그러니까 전광판을 달 때 전선이 그냥 보여도 되지만 전선이 보이는 게 싫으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안에서 벽을 밖으로 뚫는 방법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벽을 뚫어서 선을 건물 안에다 두고 그 전선을 안으로 전광판 뒤에 숨겨서 나오게 하는 그 방법을 선택한 거죠. 근데 그것을 밖에 엘이디 전광판을 달 때는 크레인을 불러야겠지만 안에서 뚫는 거는 우리가 하게 됐어요. 사다리를 높이 올리고 그리고 안에서 뚫게 되는데, 그런데 그 벽을 뚫으려는 위치가 아마도 선들이 많이 지나갔겠다 싶은 그런 곳인 거예요. 이 벽이. 그러니 굉장히 아 이게 떨리잖아요. 이거 만약에 드릴로 뚫다가 뭔가를 건드렸으면 이거 수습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어떤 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관리권사님이 사다리를 타고 드릴로 벽을 뚫으려고 하니까 목사님이 잠시 중단을 시키고 부목사들을 다 불렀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했냐면, 자, 우리 드릴에다가 한번 손을 얹읍시다. 그리고 손을 다 얹고 제일 위에 목사님이 손을 얹으시고 같이 기도하자고 하면서 그분이 대표로 기도하시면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권사님께 지혜를 달라고 요청하고 심지어 이 드릴 자체를 축복하는 기도를 했습니다.
제가 처음 그 장면을 목격했을 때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아, 이거 너무 지나친 거 아닌가? 마치 미신 같기도 하고 굳이 드릴에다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은 그런 생각을 제가 했었어요. 하지만 어찌됐건 결과는 완벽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한편으로 생각하기를 참 운이 좋았다. 선을 잘 피해갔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또 한 번은 본당에 이제 맞은편에다가 강대상에다 볼 수 있는 스크린을 설치하게 됐어요. 근데 그 스크린을 설치할 수 있는 벽이 딱히 마땅치 않아서 방송실, 어, 방송실 그 공간에 앞뒤로 튀어있는 공간에 방송실 안에서 쏴서 반대로 비치는 이걸 뭐 리어 스크린이라고 해요. 예, 근데 그런 스크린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이 리어 스크린은 우리가 평소에 다는 스크린하고 달라요. 그냥 평소에 다는 스크린은 단단하고 그리고 밖에 빛이 투과, 투과하지 않는 그런 재질이지만 리어 스크린은 굉장히 야들야들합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키보드에 먼지 올라가지 말라고 덮는 거 있죠. 그런 뭐 스킨이라고 그러죠. 마치 돼지 껍데기 얇은 것 같은 그런 재질이거든요. 근데 그게 전문가를 불러서 그냥 하면은 쉬울 것을 그래도 어찌됐건 재정이 문제이기 때문에 그때도 두루마리로 두들두들 말려가지고 주문을 했고, 우리가 각목으로 왁구를 짜고, 왁구라는 게 <laughs> 테두리를 짜고 설치한 다음에 그 다음 거기다가 이제 말아서, 거기다 말아서 잘 말아서 다는 그런 작업을 하기로 한 겁니다. 근데 이게 너무너무 얇고 미세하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실수하면 이게 접히면 그 주름이 개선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냥 떨립니까? 근데 목사님께서는 또 부목사님 다 불렀어요. 그리고 스크린을 쫙 펴게 한 다음에 각자 거기다 손을 얹게 하고 기도하게 했습니다. 하나님, 이 스크린이 전혀 주름 가지 않고 잘 이 테두리에, 각목에 잘 붙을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잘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뭐 당연히 <laughs> 단 일 밀리미터의 흠집도 없이 아주 완벽하게 그 스크린이 걸렸습니다. 그 스크린이 벌써 엄청 오래전에 설치가 됐는데 아직도 달려 있습니다. 교회를 돌보고 가꾸는 일에도 노하우라는 게 있습니다. 저도 목사이기 때문에 그동안 있었던 그런 교회들에서 어떤 전기라든가 영상이라 음향이라든가 또 성도를 하는 어떤 행정이라든가 이런 노하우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와서는 이제 또 이제 공사한 덕분에 이제 뭐 어찌됐건 공구도 다루게 되고 이것도 쌓인 노하우가 될 겁니다. 근데 이런 노하우는 굉장히 유용합니다. 아주 좋아요. 노하우가 쌓이면 쌓일수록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많고 또 어떤 일을 해내기도 쉽고 자신감이 생기게 되죠. 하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모세나 아론에게만 이런 성령의 감동과 지혜, 총명 지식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모든 일에도 동일하게 성령님의 지혜와 총명과 지식이 필요하더라라는 거죠. 목회자는 노하우로 설교할 수도 있고 또 노하우로 작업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도 없이 하는 설교, 성령님의 도우심과 지혜를 구하지 않는 설교가 단순히 연설에 그친다고 한다면 마찬가지로 기도 없이 하는 목회자의 노동도 그것도 그냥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일이 되는 겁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주의 일을 하는 목회자는요, 사다리를 펼 때도, 그리고 전기를 만지려고 두꺼비 집을 내릴 때도, 현수막을 게시할 때도, 뭔가를 할 때도 마찬가지로 기도가 필수여야만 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공사할 때 벽을 뚫고 뭔가를 자르고 붙이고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이럴 때 저는 주여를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아마 조그맣게, 그리고 속으로 계속 주여, 이렇게 주여, 그냥 입에 달고 살았어요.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물론 계속 경험이 쌓이면 잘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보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내가 구할 때 이 역할의 책임은 하나님께로 넘어가기 때문에 저는 주여를 입에 달고 이 일을 해나가고 있는 겁니다. 만일 기도 없이 설교하고 성도님들이 은혜 받았다고 하면 말씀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잘했다라고 느껴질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기도 없이 뭔가를 하고 결과물을 기뻐한다면 하나님은 드러나지 않으시고 내가 잘한 것처럼 느껴질 겁니다. 오늘 지금 영상이 녹화가 되고 있어요. 지난주에는 삼각대를 저기다 놓고 카메라를 설치했는데 주중에 저기 뒤에다가 카메라를 설치해서 달았습니다. 제가 저거 달아놓고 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심플하게 참 잘했구나. 저거 뚫으면서 주여를 입에 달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그런 것을 맡기는 거죠. 성령님의 감동, 지혜와 지식과 총명, 그렇게 해나갈 때 일의 결과를 놓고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고백하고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이 교회 일에만 해당되는 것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만 지혜가 필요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할까요? 혹은 뭔가 중요한 아이디어를 내고 미팅을 앞두고 있거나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될 때 뭔가 생각에 관한 일들에만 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할까요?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단순히 노동을 위해 부름을 받았어요. 그들에게 뭘 생각하라는 게 아니에요. 보여준 대로 그냥 만들면 돼요. 그냥 그들이 그냥 하면 됩니다. 새기면 되고 뚝딱뚝딱 하면 되고 실을 짜면 되고 천을 만들면 되는 거예요. 세우면 되는 거예요. 거기에 뭐 아무런 그런 거, 그런 뭐, 뭐랄까 어떤 영적인 뭐 그런 영역이 없을 거라고 생각되는 그런 영역인데 하나님이 생각하실 땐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이 생각하실 때는 이런 모든 일에 오히려 성령님의 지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부부가, 부부가 서로 대화를 할 때, 부부가 서로를 어떻게 섬겨야 되는가, 또 자식이 부모에게 효도할 때, 또 부모가 자식을 양육할 때 뿐만 아니에요. 내가 운전할 때, 내가 요리할 때, 어떤 작품을 제작할 때, 또 학생들이 공부할 때, 인간관계 속에서 이 모든 것 속에 하나님께서는 아, 거기에 무슨 영적인 거 필요해요. 제가 오늘 요리하는데 그냥 가스레인지 잘하고 양념 잘 비율 잘 맞추고 그냥 만들면 되잖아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브살렐과 오홀리압도 마찬가지였던 거죠. 가구를 옮길 때나 못을 박을 때, 약이나 영양제를 먹을 때, 이 모든 일에도 하나님은 거기에도 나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겠느냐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물론 이미 살아온 세월이 있기 때문에 저마다의 노하우가 다 있습니다. 다들 전문가예요. 저도 교회 주방에 가보면, 우리 교회 말고요, 뭔 일을 할 때, 김장할 때 가보면 다 전문가예요. 다 전문가에서 양념 이렇게 하는 거다, 저렇게 하는 거다, 이렇게 하는 거다. 이때는 이만큼 넣는 거다, 아니다, 이렇게 하는 거다, 이거부터 해야 되는 거다. 파는 이렇게 썰어야 되는 거다. 다 전문가세요. 다 전부 다. 그 정말 그 긴장관계가 이 교회 주방에 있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하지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내 노하우에는 하나님의 자리가 없어요. 그러면 그 결과물에도 하나님께 올릴 영광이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다 내가 잘한 게 되는 거예요. 내 경험, 내 실력, 내 느낌이 뛰어난 것이 됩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이 차지해야 될 위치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생각해보니까 아, 내가 기도는 해보겠지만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이런 느낌이 왔을 때 아, 내가 기도는 하겠지만은 그래도 이럴 땐 이렇게 헤쳐가는 게 좋았어. 누구나 다 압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서 내가 충분히 잘할 수 있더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한 번 더 불러주기를 원하십니다. 주여, 주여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여러분, 주여 이 한마디가 얼마나, 얼마나 위대한 한마디인지를 여러분이 절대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뿐 아니라 수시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이 내 곁에서 지도해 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는 모세와 아론이기도 하지만 브살렐과 오홀리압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 주간 일상에서 노하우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을 통하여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부어주시는 지혜로 세상에서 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교회만 주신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만 주신 것이 아니라 일상의 삶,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님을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주님, 노하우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여 라는 부르짖음으로 살아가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치 않는 영역이 과연 어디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모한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다면 어떤 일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성숙한 신앙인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이 바로 이런 것임을 고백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